자, 랜덤 영웅 디펜스 요번에 또 limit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고요. 적이 더욱더 강해지고 라운드 제한 시간이 줄어듭니다. 자, 이번에는 공수가 나왔네요. 공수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공수의 핵심은 공격 속도라는 스탯이 중요합니다. 아, 공업이 안 나왔네요. 공업이 나와야지 두 방 컷인데 공업이 안 나와서 지금 세 방 컷을 하고 있습니다. 라운드가 진행이 되면서 체력이랑 공격력이 올라갑니다. 쉴드량은 최대 체력의 90%입니다. 솔풀 효과 덕분에. 오, 방어력이 많이 올랐네요. 데미지는 안 들어올 거고, 히드라가 데미지가 좀 그래도 세니까 히드라 먼저 잘라주고 라운드 진행을 합시다. 저번에 전사로 한번 했었는데 전사는 비교적 쉽고요. 다른 직업이 꽤 어렵더라고요. 공격 속도 구매해주고, 자, 이제 돈 없으니까 윈드포스 장착해주고요. 일단 normal leather armor까지 장착을 했습니다. 기본 공격마다 확률로 추가 공격입니다. 스플래시는 없어요. 75%, 30%, 30% 확률로 강한 공격을 1회 공격을 합니다. 1회. 공업이 2업이 추가가 됐네요. 지금 그래도 레벨업 스탯으로 방어력 쪽 많이 올라가서 괜찮고요. 데미지도 많이 올라갔습니다. 와우, 최대 체력 96 증가. Normal spear. Unique 업그레이드 할 때 스피어가 필요하네요. 전사 쪽 템이라서. 자, 상점. 자, 스피어도 구매를 해서 유니크 준비를 슬슬 합시다. 아, 돈이 애매하네요. 아, 이거 이거 어렵네요. 스피어를 가고 그냥 공수 방어구 만듭시다. 1분 코트. 이게 공격 속도가 있어서 좋고요. 이거 바티칸 만들고 유니크 준비를 합시다. 윈드포스 하나랑 저거 마린 하나 쓰면 되겠네요. 공속 2증가 있습니다. 첫 번째 보스. 공격력이랑 방어력이 있어서 괜찮을 듯 하고요. 잡아냈습니다. 균형 파괴 골드. 모든 골드 획득량 증가. 이게 생각보다 별로던데요. 저번에 보니까. 트레저 헌터. 명품 입점. 와, 실드 환전. 뿔뿔이라서 실드 환전 괜찮기는 하거든요. 최대 30을 뽑으려면 실드 900을 남겨야 되고요. 중후반에는 사실 900 다 남기긴 할 건데 일단은 갑시다. 균형 파괴 골드가 저게 생각보다 효율이 초반에는 안 나오고 후반에도 안 나와서 쉴드 한전으로 갔습니다. 11원. 살짝 컨트롤해서 쉴드 남겨서 돈 벌어주도록 하죠. 지금 필요한 게 공수템. 1분 코트도 필요한데 돈이 없네요. 윈드포스 만들고, 자, 붉은 바람 만들었습니다. 자, 돈 없으니까 가죠. 붉은 바람 90% 확률로, 이제 아까는 30%였는데 90%로 확률이 늘어났고요. 그 다음에 약한 공격, 추가 공격이 더 횟수가 늘어났습니다. 11원씩 틈틈이 벌어주네요. 무기의 효과들이 공격할 때마다 확률로 공격을 추가를 하는 거다 보니까 공격 속도가 중요합니다.
자, 이제는 방어구 쪽 올려야 되겠죠. 체인메일이랑 엘븐 코트. Ladder 한번 만들고. SCV가 두 개가 더 필요한데, 아, 이거 아쉽네요. 그리고 과연, 아, 안 나왔다. 한번 도박을 해봤는데 안 나왔네요. 체인메일이 그래도 방어력이 높으니까 요걸로 쉴드 좀 남겨서 돈을 조금 법시다. 자, 보스전이고 지금 방어력이 보스 데미지가 45인가 그렇거든요. 그래서 방어력을 뭐 챙기는 것보다, 방어력 6을 챙기는 것보다 회복을 하고 그냥 공격 속도 늘려서 딜로 잡아버립시다. 데미지가 45. 사실 확률이 안 터지면 위험하기는 합니다. 지금 반피 깎고요. 제발. 와, 두 방 남기고 잡았네. 빠른 손날림. 아, 이거는 나중에 찍고요. 돈이랑 방어구 쪽 찍어야 됩니다. 경험치 요거는 괜찮지. 균형 파괴 경험치 괜찮습니다. 레벨업 5번 하면 스탯 15개 오른 거거든요. 괜찮고요. 와, 체력도 많이 올랐다. 09 방 3 올랐습니다. 체력도 한 200 가까이 오른 것 같고요. 좋아.
보물 스테이지네. 아이템으로 갑시다. 레드 아머. 그러면 질풍깃, 궁수 전용 방어구, 공격 속도 4 올라가고요. 10초 동안 10초의 쿨 타임 동안 3초 동안 공격 속도가 50% 증가합니다. 쉴드는 거의 한 22, 3원 돈 들어오네 보네요. 쉴드 환전으로. 섬광. 섬광이 만들기 쉬워서 월식이나 섬광 둘 중에 하나 선택인데, 섬광 쪽으로 가겠습니다. 골고루 나오는 게 중요해서 골고루 나오는 거 생각하면 저걸 만드는 게 좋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도적템이 필요하네. 그러니까 월식으로 가려면 궁수, 그러니까 longbow가 굉장히 많이 필요해서 만드는데 꽤 걸립니다. reroll 하는데 돈이 많이 필요하고요. 근데 섬광 같은 경우는 도적, 전사, 궁수 다 필요하기 때문에 법사 빼고는 다 필요한 것 같네요. 아무튼 한 직업 빼고 다 필요하기 때문에 괜찮죠. 한 23원 들어왔네요. 보물, 아이템, 템페스트, 마법 쪽은 필요 없습니다. 저한테는. 그래도 에픽 만들려면 긴급 지원, 600원 주는 거 그런 게 낫기는 하겠네요. 초반에. 자, 전사 필요하고요. 바티칸, 칼날 숨결, 방어구도 일단 사놓고요. 체인메일, 이거 에픽을 만들어야 되기는 하는데 이렇게 하고 만들고 실내 만들어놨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longbow건만 필요합니다.
이번에 쉴드가 많이 안 남았네. 자, 보스전이고요. 회복을 하고 갑시다. 안전하게. 여기서 원래 에픽이 나와야 되는데 에픽이 안 나와서 이거는 풀 전력으로 싸워야 됩니다. 유니크 두 개로. 유니크 두 개로 잡을 때는 살짝 운빨입니다. 여기서 세 번째 보스 도전하는 거는. 반피. 아슬아슬한데? 제발. 와, 잡았다. 공간의 미학. 기본 공격 사거리 증가. 이것도 궁수랑 시너지가 괜찮기는 하거든요. 공간의 미학 가하겠습니다. 나중에 공속이 다 찍히면 저 공간의 미학이라는 특성이 굉장히 좋아요. 오기 전에 자른다는 마인드거든요. 데미지가 거의 30 정도? 방어력이 30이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윈드포스. 붉은 바람. 월식 만드는 거는 꽤 쉽지 않아 보이네요. 자, 이제 쉴드 환전으로 거의 30원씩 들어옵니다. 하고, 아하, 어? 붉은 바람? 이러면 잠깐만 월식이 나올 수도 있겠는데? 자, 이거 그러면 실내를 팔고 이렇게 하면 longbow 5개. 되겠다. 자, 윈드포스 하나 만들고 1번 코트, 그 다음에 윈드포스. 딱 되네요, 딱. 아, 이렇게 월식을 만들었습니다. 태양과 달의 장막이 레인저에게 깃듭니다. 월식. 랜덤 대상 공격 스플래시 살짝 있고요.
자, 에픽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방어구 에픽 만들어주고 특성만 잘 나오면 클리어가 각이 보입니다. 보스 회복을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잡아냈습니다. 딜러 본능, 완벽한 보호막, 완벽한 보호막을 찍을 거고요. 쉴드가 레벨에 비례해서 회복하는 게 이게 좋아요. 쉴드 방어력을 이용을 할 수가 있어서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방어구 4종류 모아서 조화도 만들어야 되고요. 자, 그러면 랜덤 장비 구매를 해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대는 필요하고 스톤 가드도 있으니까 이것도 팔고, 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 조화까지 나옵니다. 조화 보유 효과가 체력이랑 공격력 이런 것들 올려줘서 가지고 있으면 좋아요. 공격력, 공격속도, 돈이 없네. 어우, 골드 잘 나온다.
자, 스플래시 극대화를 위해서 조금 뭉쳐서 공격을 하죠. 노멀 스태프 얘는 팔고요. 조화. 체력 공격력 방어력이구나. 이제 S12가 필요한데. 와, 1분 코트. 1분겟 하나 만들었고 하나 더 나오는데 꽤 걸리겠다. SCV 3개 있으면 되겠네요. 아, 이번에 회복 안 했구나. SCV 3개만 있으면 에픽 나옵니다. 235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거 공격속도 버프 10초마다 발동되는 거 그거 기다립시다. 이거 피해주고요. 어우, 빠른데? 잡아냈습니다. 자산 증식, 빠른 손놀림. 이거 원하는 그 공격 특성 안 나오면 그냥 공격 속도라도 찍어야 될 듯 합니다. 안 나왔네. 빠른 손날림 찍고요. 공격 속도 13입니다. 이제 공속이 빠르네요. 확실히. 잘 잡는데? 방어력이 37. 오, 공속 뭐야, 또 추가됐어. 아, 잠깐만. 잘못 생각했네. 아, 이거 체인메일이 두 개가 아니라 1번 코트 두 개였는데.
뭐 20원? 20원 창조 손에 있고요. 어차피 보스 전에 한 번 더 상점이 열릴 거고 그때 SCV 만들어 줄 수 있을 듯 합니다. 어우, 빠르다 확실히. 자, 마지막 상점일 듯 하고요. 자, 1번 것도 나왔네요 그냥. 그러면 일단 만들었고, 자, 이건 다 팔아주도록 합시다. 공격속도 7. 야, 지속시간이 더 늘어나는구나. 자, 이제 나머지 돈은 다 업그레이드 찍읍시다. 오, 나이스. 공격속도. 자, 이렇게 하면 일단 돈 다 썼네요. 아! 와, 생각 못했다. 회복 280원. 와, 공속은 20이긴 한데, 와, 체력이 너무 없는데? 데미지 110. 와, 근데 진짜 세긴 한데. 제발. 한 번. 와! 와. 와, 이거 체력 31 남기고 클리어를 했습니다. 이렇게 끝내기엔 이 여정이 너무도 빛났습니다. 당신의 한계는 어디까지인가요? 한계 돌파. 와, 이거 진짜. 와, 진짜 웃기네, 이거. 체력 31로 살아남았고, 딱 한 방 컷, 한 방 남았을 것 같은데, 한 대 더 맞았으면 죽었거나 그랬을 듯 하네요. 두 방 남았었네, 두 방. 와, 진짜 위험했다. 공격 속도 20에 공간의 미학, 이게 엄청 좋았네요. 공격 속도랑 기본 공격 데미지 올려주는 거, 그것도 시너지 잘 맞기는 하겠다. 레벨당 100이었던 것 같은데 데미지가. 그럼 5000 정도면 데미지가 진짜 셌을 것 같은데.
특성이 공격적으로 하나도 안 나오긴 했습니다. 뭐 확률을 올려주는 거나 데미지를 올려주는 거나 그런 것들. 어우, 뭐야. 50% 공격이 데미지가 진짜 세네. 3회차. 슬슬 체력이 까인다 이제. 아우, 체력 많이 까지는데 슬슬. 16회차. 플래시 그래도 효율 나오게 뭉쳐서 때립시다. 아, 이거 뭉쳐서 때려도 그냥 그런데. 자, 공격 속도 그거 버프 받게 해주려고 한 건데, 아, 이거 의미가 없네. 회복도 안되고. 여기 요거까진 되려나? 아, 여기서 안되네요. 한계 돌파 18회차 도전 실패. 자, 한계 돌파 17회로 마무리를 했고요. 궁수도 클리어를 했습니다. 당신의 플레이는 전설로 기억될 것입니다. 쉴드 한전, 요게 생각보다 괜찮네요. 후반 생각하면. 균형 파괴, 아, 이거는 항상 좋았던 것 같고요. 공간의 미학, 완벽한 보호막, 빠른 손놀림. 완벽한 보호막은 또 괜찮고, 빠른 손놀림이랑 공간의 미학은 다른 특성이랑 교체해도 될 듯 합니다. 행운 발동 골드 4번 해서 행운 발동이 생각보다 잘 되기는 했네요. 아무튼 자, 이렇게 해서 궁수로 한번 최고 난이도 리미트 솔플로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마지막에 실수가 있었는데 그래도 재밌게 플레이를 했네요. 영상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GG.